지금 오후 2시쯤 됐는데요. 영하 10도입니다. 대단하죠?
지금 시간이 3시 4분인데요. 기차는 2시 48분 출발 예정인 기차입니다. 거의 20분째 아예 출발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아마 반대편 열차가 연착되어 연쇄적으로 연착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히로사키에 예정 시간보다 30분 늦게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4시간 넘었는데 조금 있으면 해가 질 거거든요. 아, 진짜 골 때리네. 저 버스 타야 되는 거 아이가? 이 히로시마에 100엔 버스가 있거든요. 뭐지? 아, 이거다, 이거. 100엔 버스. 네, 요거를 타야 갈 수 있습니다. 히로사키 성으로. 버스가 왔습니다. 저기 100엔이라고 적혀져 있죠. 이 버스가 할머니가 빨리 안 내려서 기다리고 있는데, 와, 지금 여기 일몰 시간이 4시 50분 조금 전인데 지금이 4시 반이에요. 아, 뭐야 이게. 그리고 이제 100엔 버스는 5시까지 밖에 안 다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갈 때는 걸어가야 돼. 2km 정도 되는데. 아, 진짜 골 때리네. 뭐야 이게. 우와. 이래가지고 뭐 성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보이겠는데. 야, 씨, 뭐야 이게. 여기는 또 나무를 특이하게 보호해놨네. 지금 앞도 제대로 안 보여. 안경에 지금 서리 껴가지고. 와, 열나 열심히 걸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뭐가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일단은 저기 성인가? 아닌데. 저기는 천수각 아니고요. 그냥 약간 인포메이션 센터 이런데 옛날 빌딩이긴 한데 저 다리를 건너가야 됩니다. 다리가 보일라나? 지금 뭐 카메라도 완전 렌즈에 물이 가득 물 맞았을 텐데. 아이고, 나 이걸 보려고 오늘 얼마나 정말 난리 난리 쌩 난리. 아, 사진 좀 찍고 싶은데 사진을 찍을 수가 없네. 카메라를 돌릴 수가 없어가지고 영상으로 만족해야겠어요. 앞도 제대로 안 보이고 지금 이렇게 눈이 내린단 말이야. 내 평생 맞아볼 눈을 다 맞는 것 같다. 응, 잠깐만. 와, 이 안경을 어떡하지? 안경 때문에 길이 안 보여. 안경 벗어야겠다.
저긴데요. 제가 천수각인 것 같아요. 네, 여기가 히로사키성 천수각입니다. 아휴, 아, 참. 지금 앞도 안 보이고 아무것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이거 보러 왔다. 원래 저쪽에 화산이 되게, 이름이 뭐더라? 이와테 산인가? 하여튼 산이 하나 있어요. 되게 화산이 멋진 산이. 근데 여기서 이제 보이는데 그게 안 보이는 거지, 여기서는 지금. 아이고.
히로사키 성입니다. 눈이 막 미쳤어, 미쳤어. 눈 쌓인 게. 지금 눈이 계속 와가지고요. 지금 이 길이 지나간 사람도 거의 없고 완전 푹푹 빠져요. 이 오늘 방 하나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완전 이거 15,000원 정도인가 주고 샀는데 진짜 잘 샀지. 아이고, 사진 좀 찍어야 되겠다. 아, 이제 눈이 좀 덜 내린다. 다행이다. 아, 아까 얼마나 지독하게 눈이 내리든지. 얘가요, 지금 해자인데 다 얼어있다. 지금 해자가 다 얼어있어요. 아휴, 얘가 동문이에요. 얘가 동문이고, 아까 제가 들어온 데가 남문이고, 이 동문에서 천수각이 보이네, 이제 여기. 예. 아, 날이 좋으면은 이것도 되게 예쁘게 보일 텐데. 사진 더 찍고 가고 싶지만 그냥 갈랍니다. 이제 너무 많이 지났어, 시간이. 아, 어쨌든 보고 가긴 가는데, 야, 참 일본에서 기차가 연착되는 것도 되게 신기한 일이었고, 결국은 여기서 이제 기차역까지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터미널에서 7시 출발하는 게 제일 막차라고 하거든요. 여기는 터미널에서 좀 머니까 맨 막차가 7시 21분입니다. 버스 타고 가야겠어요. 네.
お降りのお客様は降車ボタンにてお知らせください。
여기 지금 6번이라고 적혀져 있는 여기는 도착하는 곳이고요. 이제 저기를 통과해서 저 버스는 터미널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2번, 네, 여기가 이제 루프가 출발하는 곳이죠. 시간 딱 맞춰서 돌아갔는데 다시 또 눈이 내리기 시작하네요. 시간이 한 10분 좀 넘게 남았습니다.
ご案内いたします。1番線から17時41分発、快速青森行きが発車します。ご利用のお客様はお乗り遅れにご注意ください。
문이 닫혀버렸어. 다시 눈이 엄청 엄청 오네요. 눈폭풍이야 완전히. 저녁 먹고 숙소로 들어가야겠어요. 오늘 힘든 하루였어요. 요 근처에 숙소 바로 옆에 요시노야가 있더라고요. 요시노야 가서 규동 하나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요시노야가 바로 여기 있더라고요. 예. 그냥 도시락 가서 먹을까? 아니야, 예. 요시노야 먹자. 요시노야 먹자. 규동 먹자. 오차가 너무 뜨겁다. 좋다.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2種類お定食のご飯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ゆっくりどうぞ。
밥 진짜 많다. 아니, 여기 신메뉴라고 밥을 증량하는 게 무료래요. 그래서 밥을 스몰로 할 거냐 라지로 할 거냐 물어봐서 그럼 뭐 라지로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밥이 보세요, 밥이 <laughs> 진짜 한 대접이야. 어떻게 이거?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싸다. 657이에요. 657. 그래가지고 6,000원. 6,000원이면 뭐, 괜찮아. 싸요. 밥 어떻게 다 먹어 이거? 큰일 났네. 많이 달라 해놓고 남기면 안 되잖아. 야, 맛있다. 맛있어요 진짜. 스키야보다 나은데? 지난번에 먹었던 요시노야는 별로였는데. 밥이 너무 많아서 아껴 먹어야 된다. 다 먹었습니다. 맛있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저 메뉴 되게 좋네. 철판 소고기 구이, 예, 정식. 맛있었어요. 앞으로 자주 이용해 주겠어. 숙소에 들어왔는데요. 야, 여기 진짜 굉장히 러블리한데요. 진짜 그냥 전통 일본식 료칸이네요. 진짜 말 그대로 료칸. 여기 <laughs> 이게 뭔가 하고 봤더니 안에 이렇게 차를 넣어놨어요. 차랑 이렇게 보온병에 따뜻한 물을 이렇게 해가지고 차를 마실 수 있도록. 뜨겁다. 물이. 물 엄청 뜨거운데요. TV 사이즈 봐. <laughs> 있을 건 다 있어요. 냉장고도 있고. 내가 맥주 같은 거 잘 챙겨 먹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별건 없지만. 네, 그리고 칫솔, 면도기 이런 것도 다 있고.